Hello hello. 오늘은 이 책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책은 제가 어, 출판사에서 받거나 뭐 이벤트로 받은 거는 아닌데요. 친구한테 무료로 받았으니까 그래도 예의상 리뷰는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서 올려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책은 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솔직한 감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어떻게 바라봤냐면, 뭔가 회사 다니는 게 정말 힘들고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매달 어, 배당금을 받는 방법도 있다라고 말하고는 싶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covered call 같은 이티에프를 별로 추천을 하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비추입니다. 그래서 뭐 기, 기본적인 개념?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한 개념이나 왜 미국인지, 어떤 이티에프들이 있는지 이런 거를 그냥 한번, 아직 한 번도 사, 사보신 적이 없다면 어, 읽어보는 것도 좋지만 이대로 따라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책이다라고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이 책에서 뭐 배울 수 있을까 하고 좀 찾아보다가 글로벌 etf 운용사 자산 순위가 이렇게 된대요. 블랙록이 제일 크대요. 뱅가드, 그리고 스테이트 스트리트, 인베스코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이게 주식시장을 전 세계로 국가별 시총 금액을 이렇게 비교했을 때 진짜 우리나라 조그맣죠. 예, 우리나라 진짜 조그맣고 미국 진짜 큰 것 같긴 해요. 중국도 생각보다 엄청 큰 것 같아요. 어, 이거 되게 뭐지? 되게 그 etf 검색해서 볼 때 되게 유용한 것 같아서 이거는 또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당락일이랑 배당 지급일, 배당 기준일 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토탈 리턴 이런 거 봐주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배당 수익률, 음, 배당 수익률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사이트는 디비던드 닷컴에서 이렇게 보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요거는 다들 많이 아시긴 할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겠죠. Fed, 뭐 연방, 연준, 에프알비, 에프오엠씨, 그리고 연방준비은행, 잭슨홀 미팅, 이런 거를 씨피아이 이런 것들이 이제 막 그 경제 뉴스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욕만 하면 좀 그렇긴 하니까 왜 이분이 이런 월배당을 만들어냈냐라고 하면 이제 저희가 월급이 끊어질 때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는 거랑, 그리고 이제, 이제 그 월배당을 매달 받으면서 계속해서 투자를 하면 뭐 복리가, 복리 효과를 더 누릴 수도 있겠죠? 네, 저는 이 부분도 솔직히 좀 되게 놀랐는데 이 년 후 주가가 반토막 나도 이익이다. 어, 왜냐면 이제 이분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는 이 배당금을 이렇게 받고, 그리고 어, 받고 배당금이 뭐 세후 뭐 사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 배당금을 받고 그 다음에 그 주가 자체가 반으로 줄어든다고 했을 때에도 플러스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음, 저는 만약에 주가가 이제 근데 이제 위험한 것은 배당금이라는 것도 이제 변화에 깎일 수가 있고 주가도 이제 반토막이 나면 전체 자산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이 배당금을 가지고 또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제가 하나 유용하다고 생각된 게 시킹알파라는 사이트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 배당금이랑 배당금 내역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오른쪽 화면에서 이렇게 주가 변동, 운용보수, 뭐 배당금, 배당률 뭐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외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안녕.